안녕하세요. 노년의 힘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팔십팔 세 현역 내분비내과 전문의 박진우입니다. 지금도 일주일에 세 번 대학병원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만나 당뇨와의 전쟁을 돕고 있죠. 여러분, 잠깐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팔십팔 세에 여전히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웃음 짓게 하고 아침이면 동네 공원에서 산책하며 바람을 느끼고 삶의 활기를 잃지 않는 모습. 그런 삶은 꿈일 뿐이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그게 바로 제 삶입니다. 그 비결은 병원이나 제약회사가 절대 말하지 않는 여러분의 식탁과 생활 속에 숨겨진 단순하지만 강력한 실천법입니다. 오늘 저는 당뇨가 평생 안고 갈 운명이 아니라는 진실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병원이 원하는 건 여러분이 평생 약을 먹고 병원을 찾는 삶이지만 저는 여러분이 당뇨에서 졸업하는 길을 안내할 겁니다. 지금 집에서 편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든 출근길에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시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의 건강에 새로운 희망이 싹 틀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당뇨를 이겨낸 사람들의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시작해 봅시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순간이 있었나요? 당뇨는 그냥 약 먹으며 버텨야 하는 병 아니야? 라며 체념하거나 나이 들었으니 어쩔 수 없지 라고 스스로를 위로한 적 말이에요. 저는 오십오 년간의 진료 인생 동안 이런 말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당뇨는 평생 가는 거잖아요. 저는 포기했어요. 그분들의 지친 눈빛과 무거운 한숨은 제 가슴을 아프게 했죠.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건 틀렸습니다. 제 진료실을 거쳐간 수많은 환자들이 약을 줄이거나 완전히 끊고 정상 혈당으로 돌아왔습니다. 심지어 십 년 넘게 매일 손가락을 찔러 혈당을 재며 고통받던 분이 단 칠 개월 만에 완치 수준으로 혈당을 회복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니에요. 과학적 근거와 꾸준한 실천이 만든 결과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공복 혈당 수치가 몇인지 아시나요? 평소 혈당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 어머니의 이야기는 저에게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칠십 대 중반까지 건강의 화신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공복 혈당이 정상 범위 경계에 걸쳤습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였지만 어머니는 요즘 자꾸 피곤하고 손발이 저려 라고 하셨죠. 의사로서 직감이 왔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고요. 정밀 검사를 진행한 결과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몸속은 이미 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으로 전쟁터였습니다. 어머니는 충격을 받았지만 아들이 의사인데 믿고 따라야지 라며 그날부터 삶을 백팔십 도 바꾸셨습니다. 식단, 운동, 수면, 모든 생활 습관을 새로 쓰셨죠. 놀랍게도 육 개월 만에 당뇨약 없이 혈당이 안정됐고 일 년 뒤에는 텃밭에서 채소를 가꾸며 친우야, 너 때문에 다시 살았어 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여러분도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피로, 저림, 갈증, 이런 작은 징후가 몸속 전쟁터를 알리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당뇨를 뿌리 뽑는 다섯 가지 핵심 실천법을 말씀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과 함께 증명한 약보다 강력한 비결들입니다. 첫 번째, 숫자만 보지 말고 몸속 진실을 직시하세요. 많은 분들이 당화혈색소에 목숨을 걸죠. 물론 이건 지난 이, 삼 개월 평균 혈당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하지만 숫자는 아이스버그의 일각일 뿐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그 숫자 뒤에 숨겨진 몸의 상태, 즉 장기의 기능과 미세한 변화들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세 가지 검사를 강조합니다. 인슐린 저항성 검사, 인슐린 분비능 검사, 모세혈관 검사. 이건 당뇨 합병증의 뿌리를 드러내죠. 육십오 세 최명수님은 당화혈색소가 정상 범위 경계였지만 늘 무기력과 피로를 호소하셨습니다. 병원에선 문제없다 했지만 인슐린 저항성 검사를 해보니 세포가 인슐린에 반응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몸속은 혈당과 싸우느라 지쳐 있었죠. 식단과 운동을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맞춘 뒤 최명수님은 아침이 기다려진다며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그 미소는 저에게 큰 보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혈당 수치에 안주하지 말고 인슐린 저항성과 혈관 건강을 체크하세요. 몸속 전쟁터를 아는 게 당뇨 졸업의 첫 번째 걸음입니다.
두 번째, 마른 체형도 위험합니다. 저는 살찐 것도 아닌데 왜 당뇨가? 라는 질문 진료실에서 매일 듣습니다. 서양인은 비만형 당뇨가 많지만 한국인을 포함한 동양인은 췌장이 작고 기능이 약한 경향이 있어 마른 체형도 당뇨에 취약합니다. 오십팔 세 김도훈님은 마른 체형이라 당뇨와 무관하다고 믿으셨죠. 그런데 극심한 갈증과 피로감으로 병원을 찾았고 당뇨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정밀검사로 췌장 기능이 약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는 무리한 다이어트 대신 근육량 늘리기와 건강한 영양 섭취를 권했죠. 김도훈님은 체중이 약간 늘었지만 혈당은 안정됐고 이제 하루가 가볍다며 기뻐하셨습니다. 마른 분들은 체중 감량이 답이 아니라 건강한 체중 증가와 근육 강화가 필요합니다. 방심하지 마세요.
세 번째, 약을 줄이는 세 가지 원칙입니다. 당뇨약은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지만 근본 해결책은 아니에요. 저는 환자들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도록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 저녁 공복 네 시간 유지. 잠자기 최소 네 시간 전 식사를 끝내세요. 늦은 밤 음식은 소화기관을 쉬지 못하게 하고 혈당을 올려 췌장에 무리를 줍니다. 췌장이 쉬어야 인슐린 기능이 회복되죠. 칠십 세 이정혜님은 밤늦게 간식을 즐기셨지만 약을 먹어도 혈당이 불안정했어요. 저녁 공복 네 시간을 지킨 뒤 공복 혈당이 안정되었고 이제 밤에 배고프지 않아요 라며 웃으셨죠. 둘째, 하체 근육 운동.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은 혈당을 소모하는 가장 큰 창고입니다. 벽 스쿼트나 의자 스쿼트를 매일 십 분 하세요. 육십이 세 박영호님은 당뇨 진단 후 의자 스쿼트를 시작했어요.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영 점 오 퍼센트 떨어졌고 이제는 아침 조깅까지 즐기십니다. 다리가 튼튼해지니 삶이 달라졌어요 라는 말씀은 제게 큰 감동이었죠. 셋째, 일곱 시간 숙면. 수면 부족은 코르티솔을 늘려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칠십팔 세 최정숙님은 불면증으로 혈당이 들쭉날쭉했지만 규칙적인 수면과 어두운 침실 환경을 만든 뒤 혈당이 안정되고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아침이 이렇게 개운할 수가 있어요 라며 감사하셨죠. 이 세 가지는 약만큼 강력합니다. 저녁 공복, 하체 운동, 숙면. 오늘 하나라도 시작해보세요.
네 번째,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달라집니다. 채소부터 드세요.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으로 밥. 섬유질은 포도당 흡수 속도를 늦춰 혈당 급등을 막고 단백질은 포만감을 줍니다. 육십팔 세 강민수님은 밥부터 후다닥 먹는 습관 때문에 식후 혈당이 높았어요. 거꾸로 식사법을 실천한 뒤 한 달 만에 혈당 스파이크가 사라졌습니다. 식후 졸림이 없어졌어요. 라며 만족하셨죠. 강민수님은 이제 식사 때마다 채소를 듬뿍 챙기고 천천히 밥을 먹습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췌장을 지키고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여러분은 평소 식사 순서가 어떤가요? 오늘 저녁부터 채소 먼저 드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설탕과 밀가루는 독입니다. 라면, 과자, 흰쌀밥, 액상과당 음료, 가공식품은 혈당을 폭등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건 췌장의 독이에요. 칠십삼 세 박영자님은 건강한 반찬을 먹어도 과자와 설탕 커피를 끊지 못해 혈당이 안 잡혔죠. 설탕과 밀가루를 끊은 뒤 이 주 만에 혈당이 내려가기 시작했고 한 달 뒤에는 약 용량을 줄였습니다. 단맛 없이도 행복하다 라며 웃으시는 모습은 제게 큰 기쁨이었어요. 박영자님은 이제 견과류와 과일을 간식으로 즐기십니다. 여러분 식단에 설탕과 밀가루가 얼마나 숨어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라면 한 봉지, 과자 한 줌. 이걸 끊는 게 약보다 강력합니다. 오늘부터 과자 대신 견과류 어때요? 이제 당뇨 졸업을 완성할 세 가지 추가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공복혈당 일지 쓰기입니다. 매일 아침 공복혈당을 측정하고 전날 먹은 음식, 수면 시간, 스트레스 수준을 노트나 앱에 기록하세요. 숫자만 쓰는 게 아니라 내 몸의 패턴을 이해하는 게 목적이에요. 칠십오 세 이영민님은 당뇨로 십 년 동안 고생하셨지만 일지를 쓰기 시작한 뒤 혈당이 오르는 음식과 습관을 파악하셨죠. 내가 내 몸의 주치의가 된 기분이에요 라며 자신감을 얻으셨습니다. 이영민님은 이제 라면 대신 된장국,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선택하며 혈당을 안정시켰어요. 일지는 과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하고 미래 건강을 설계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공복혈당 일지를 써보세요. 작은 기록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두 번째는 바른 자세로 췌장을 지키는 겁니다. 놀랍게도 구부정한 자세는 부위의 압박, 당뇨 관리 중 자세 교정을 시작했어요. 앉을 때 허리를 펴고 설거지할 때 등을 곧게 세우는 습관을 들였죠. 요가도 병행한 결과 혈당 변동이 줄고 몸이 가벼워졌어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말합니다. 척추를 펴면 췌장도 웃는다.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요가나 필라테스를 추천드려요. 평소 허리를 펴는 것만으로도 췌장의 숨통이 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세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허리를 펴고 계속 들어보세요.
세 번째는 전통차로 췌장 기력을 회복하는 겁니다. 환기차, 헛개차, 뽕잎차는 혈당 안정과 췌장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환기차는 항염증 효과로 염증을 줄이고 헛개차는 기력 회복에 좋죠. 뽕잎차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디엔제이 성분을 함유해 식후 혈당 관리에 탁월합니다. 칠십이 세 정민호님은 식후 뽕잎차를 마시기 시작한 뒤 혈당 스파이크가 줄었어요. 차 한 잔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다니 라며 놀라셨죠. 차를 마시는 행위는 마음을 진정시켜 스트레스 호르몬도 낮춥니다. 식사 후 천천히 차 한 잔, 이 습관을 들여보세요. 여러분에게 맞는 차를 찾아 꾸준히 마셔보시길. 이제 당뇨 졸업을 위한 최종 로드맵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숫자에 매달리지 말고 인슐린 저항성, 분비능, 모세혈관 검사를 통해 몸속 진실을 파악하세요. 육십오 세 최명수님처럼 숨겨준 문제를 찾아 해결하면 활력이 달라집니다. 둘째, 마른 체형도 방심하지 마세요. 오십팔 세 김도우님처럼 근육량을 늘려 췌장을 지원하세요. 셋째, 약을 줄이는 새 원칙. 저녁 공복 세 시간, 하체 운동, 일곱 시간 숙면을 실천하세요. 칠십 세 이정애님, 육십이 세 박영호님, 칠십팔 세 최정숙님의 변화가 그 증거죠. 넷째, 거꾸로 식사법으로 혈당 스파이크를 막으세요. 육십팔 세 강민수님처럼 채소, 단백질, 밥 순서로 먹어보세요. 다섯째, 설탕과 밀가루를 끊으세요. 칠십삼 세 박영자님처럼 독을 제거하면 약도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공복 혈당일지, 바른 자세, 전통차로 몸을 다듬으세요. 이영민님, 김현숙님, 정민호님처럼 작은 습관이 기적을 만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뇨는 운명이 아닙니다. 저는 오십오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통해 이를 증명했습니다. 팔십팔 세인 저도 매일 실천하며 활력을 유지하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채소 먼저 먹기, 의자 스쿼트 열 개, 공복 혈당 기록하기. 작은 변화가 쌓여 큰 기적을 만듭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여는 열쇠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메시지를 더 많은 분과 나누세요. 댓글로 오늘 시작할 실천과 공복 혈당 수치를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 루틴으로 혈당 잡는 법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바꾸시겠습니까? 지금 건강한 미래를 위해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